안녕하세요, 비연입니다. 오늘은 알록달록 예쁜 폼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동글동글 색이 너무 예쁘죠? 이 폼폼은 이런 이런 색을 섞어서 만들어야지 하고 만든 폼폼이 아니고요. 뜨개하다가 생기는 이런 실들, 그리고 실끝 정리하잖아요. 그 실끝 정리할 때 나오는 이런 실을 모아서 만든 폼폼이에요. 이런 실이 생길 때마다 저는 이렇게 유리병에 모아둡니다. 소품 만들 때 다양한 색 실을 사용하다 보니까 유리병 안에 자리한 실들도 이렇게 예쁘게 모였어요. 이 유리병에 있는 실들을 꺼내서 섞어서 만들면은 이런 알록달록한 예쁜 폼폼이 만들어집니다. 유리병이 이제 꽉 차면은 그 유리병에 있는 실들을 꺼내서 이제 폼폼을 만들어 비워주는데 마침 이렇게 유리병이 꽉 찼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안에 있는 실들을 꺼내서 폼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폼폼은 되게 활용할 곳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가랜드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방에다가 꾸며 두었거든요. 잠시 이렇게 가져왔어요. 아니면 벽걸이 소품으로 만든다던가, 아니면 그 파우치 만들 때 그 꾸밈 재료로 사용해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활용할 곳이 많은 예쁜 폼폼 만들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재료는 이렇게 디귿자 모양의 종이 2개와 가위, 실이 필요하고요. 제가 사용한 종이는 이렇게 커피 상자를 활용을 했어요. 크기를 보면은 밑부분이 한 5cm 정도 되고 옆부분이 3cm 정도 되네요. 이 같은 크기의 종이 2개를 준비했습니다. 만들어 보면은 먼저 좀 길게 남은 실이 있으면은 약 20cm 정도 길이로 잘라서 종이 사이에 이렇게 놔주세요. 아이고, 이렇게. 그 다음에 유리병에서 실을 꺼내 실 중앙이 여기 종이 중앙에 자리하게 이렇게 놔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실을 이렇게 점점 싸주시면 돼요. 종이가 꽉 찰 때까지 이렇게 좀 길게 남은 실이 있다면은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 종이가 가득 찰 때까지 쌓아 볼게요. 이 정도 쌓았고요. 이 정도면은 적당하게 쌓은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아래에 두었던 실, 길게 두었던 실을 가져와서 이제 가운데 중앙 부분을 묶어줄 건데요. 처음 묶을 때는 이렇게 한 번, 그다음 두 번 감아서 꽉 묶어주세요. 이게 두 번 감아서 묶으면은 좀 덜 풀리고 더 잘 묶이더라고요. 이렇게 꽉. 그 다음에 한 번 더 묶어줍니다. 이렇게 꽉 됐어요. 동일한 방법으로 종이에 쌓아서 묶어주었더니 이렇게 6개가 만들어졌습니다. 하나 더 만들기에는 양이 모자라서 남은 건 다시 유리병에 넣어 두었어요. 이제 이 상태에서 얘를 잡고 가위로 둥글게 다듬어 줄 거예요. 자, 먼저 종이를 아래 하나 깔아 두고요. 얘를 먼저 다듬어 볼 건데요. 얘가 아까 묶어준 실이에요. 이 실을 잡고 위로 이렇게 올려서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을 가위로 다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서 위로 둥글게 이렇게 가위로 다듬어 줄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쭉 잘라줄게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원하는 크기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계속 잘라주시면 돼요. 저는 이 정도 크기가 적당할 것 같아서 이 상태에서 이제 좀 다듬어 볼게요.
이렇게 만져보면은 안에 들어가 있던 실이 밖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보이는데 이 부분도 같이 이렇게 다듬어서 동글동글 예쁜 폼폼을 만들어 줍니다. 이 정도로 우선 다듬어 보고요. 먼저 이제 남은 실이 여기 있는데 이 실로 이제 다른 곳에 연결하실 거면은 이 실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저는 그냥 잘라서 이렇게 없애줄게요. 이렇게 조금 더 한번 가위질 좀 해줄게요. 가위로 다듬기가 끝났어요. 어때요? 색깔 예쁘죠? 그럼 다른 것도 제가 한번 다듬어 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6개의 폼폼이 만들어졌습니다. 색이 너무 예뻐요.
특히 요 폼폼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폼폼 만들기 방법이 마음에 든다면 이제 실 정리할 때 그 실끝 버리지 말고 모아두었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알록달록 폼폼 만들기 시간이었습니다.